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오늘은 353주차 계좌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한국 주식에서 해외 주식 1번 계좌로 1,000만 원을 또 옮겼어요. 왜 옮겼냐면 해외 주식 1번 계좌에서 이제 그 해외 주식 배당금이 나왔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데 원화로 내야 되는데 원화가 지금 부족하다고 메시지가 와가지고 그래서 1,000만 원을 그냥 옮기는 김에 옮겼습니다. 그 다음 어쨌든 한국 주식은 뭐 지난주보다 약간 오르긴 했는데 코스피 오른 거에 비하면 뭐 저는 이제 한국 주식을 많이 팔아가지고 뭐 별로 안 놀랐죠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2번 계좌, 1번 계좌 지난주보다 뭐 약간 오른 것 같습니다. 일단 환율이 조금 오른 것 같죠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2번 계좌도 지난주보다 좀 올라갔습니다. 뭐 이런 종목들을 가지고 있어요. 마지막으로 자산배분 계좌 지난주보다 또 좀 올라갔고요. 엑셀로 보시면은 2018년 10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353주차까지 왔고요. 353주차 현재 지금까지 2억 1,600만원 투자해서 현재 3억 4,002만 3,386원이고요. 수익금액은 1억 2,402만 3,386원입니다. 뭐 지난주보다 제법 좀 올라갔죠. 그래프를 보시면은 지난주보다 좀 올라갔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번 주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